여기다 놓으면은
어, 이쁘다. 이뻐, 이뻐, 이뻐.
무지야, 무지야 놀아봐. 무지 놀아봐. 무지야 물어버려.
놀았죠. 커커커커 커 커.
무지 깡 물어. 나한테 물었던 것처럼. 이런다?
인양반이.
앙! 하고 물어버리더라.
무지야. 아, 귀여워.
무지야. 다시 해.
응? <laughs> 아!
응. 여봐. 어, 난폭해졌어. 난폭해졌어. 우리 무지가 난폭해졌어요. 우리 무지가 난폭해졌어요. 권투하는 것 같아. 무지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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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지야. 승질나, 승질나. 무지가 얼마나 빠른지 알아? 무지야. 무지야, 승질났어?
꼬리 봐.
응. 무지야.
자, 보는 거 봐라.
뭐 하는 거지, 지금?
이쁜지, 이쁜지, 이쁜지.
무지 뭐 하는 거야?